자, 일단 하나씩 하나씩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뷔 초에 처음으로 도전한 작품 <laughs> 기억나시나요?
그때 아마 이천십오 년도였을 텐데요.
그쵸.
그 라떼는
네. 네, 라떼 또 갑니다. 네.
라떼는 그때 웹드라마라는 게 이제 막 생겨날 때였어요.
그쵸, 그쵸.
그래서 그 영시의 그녀라고
아.
거기서 제가 예린인데 예은 역할을 했던 그게 기억이 안, 나네요. 자, 되게 한 삼, 사 화쯤인가?
그쵸. 네.
잠깐 나오고 치고 빠지던 역할?
네. 그 데뷔한 지 삼 개월 만에. 네. <laughs> 네, 그런데요. 네, 이 작품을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팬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아, 잠깐만요. 여자 네 분이서 오신 거면 저쪽에 있는데. 그래요? 그게 어느 방이죠? 삼 번 방입니다, 손님. 감사합니다.
말해야 하는데 내 앞에 서면 아무 말 못하는 내가 미워져.
와, 눈빛 연기 보세요, 여러분. 와.
용기를 내야 해. 후회하지 않게 조금씩 너에게 다가가 날 고백해야 해.
내 오래된 친구인 너 좋아
오.
아무렇지 않다 해도 마음은 늘 미소 짓는 너를 보면.
우와. 아니, 진짜 너무 그 풋풋 그 자체였어요. 어, 아, 물 드시는 거죠? <laughs> 저 나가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일단 그래도 보시면서 소리를 많이 지르셨지만 일단 어떠셨는지 한 번만 얘기 좀 해주세요.
저 안 봐서 모르겠고요.
<laughs>
저 일단 안 봐서 모르겠고요.
네.
음, 보고 싶지 않고요.
네.
왜 저래요?
<laughs> 뭔가 그래도 말씀하신 대로 치고 빠지는 역할이었지만 딱 뭔가 그때 지금 이 영상을 보니까 뭔가 딱 생각나는 어떤 장면이나 아니면 그런 씬이 있어요?
그냥 저 때 어떻게 보면 첫 드라마였잖아요.
네.
아, delay란 이런 것이구나 를 느꼈어요.
음.
한 씬 찍고 계속 차에 갇혀 있고 또 한 씬 찍고 차에 갇혀 있고.
어. 네. 음. 네. 네. 어, 대기하고 그죠? 대기하고 차에서. 네, 네.
되게 예쁘게 포장해 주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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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기하고 네. 네.
네. 네.
네. 아, 차가 기억에 남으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 <laughs> 차에서 있었던 시간.
아니요.
네.
저 때 노래방이다 보니까
어, 노래방 좋아요.
네, 노래방도 기억에 남고 도서관도 기억에 남고
네. 오. 네.
기억에 남, 남는 그 동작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오, 네. 네.
제가 이제 좋아하는 남자를 좋아하는 남자를 이렇게 탁 마주 이렇게 보면서 헉!
네.
제가 저기 왜 있지? 놀라는 장면이 있었어요. 근데 그 점을 여러분 자세히 보면요, 제가 연기의 연도 몰랐을 때여서요.
오. 네.
제 연기를 배워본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laughs> 아, 왜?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보통은 사람이 보고 놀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laughs> 어떻게 놀라냐면 아, 이게, 이게 진짜 너무 웃긴 게 이게 정상이에요.
<laughs> 그렇죠.
근데
보고 놀라야 되는데. 아, <laughs> 거기 있는, 있을 줄 알고, 그죠? 이미 계산된 거죠?
네. 이 장면이 있어요. 근데 감독님이 그렇게 하지 말랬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버렸지 뭐예요.
어.
근데 제가 속으로 아니 당연히 연기를 안 배웠는데 어떻게 해.
음.
<laughs> 그러니까 이런 마인드로 했죠. 네.
오. 좋습니다. 오. 그래도 기억에 다 많이 남으시나 봐요. 그래도 첫 작품이다 보니 확실히.
아, 제가 기억력이 너무 좋아서 아무래도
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아까 조금 잠깐 말씀하셨지만 그때 처음 연기할 때랑 지금이랑 가장 뭔가 다른 점은 뭐가 있어요?
대사가 조금 늘었다?
어, <laughs> 대사가 좀 늘었다.
아까 저기서는 그 첫 거기서는 네?
음.
감사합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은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고마워. 고마워.
<laughs>
칭찬해줘서 고마워.
네. 그 영상을 보면서 약간 느낀 게 그 노래 부르실 때 약간 고백할래요를 일부러 꼬백할래요라고 하셨나요?
아무래도 그 노래 부를 때 버릇인가 봐요. 그 알죠?
아.
코백이 아니라 코백 이렇게 코로 빼는 게 있거든요.
아.
코백이 아니라 코백.
네.
<laughs> 아니면 아무튼 씹었나 저때 좀 졸렸나? 코백 이랬나? 잘 기억이 잘 안 났네요. <laughs>
네네네. 좋습니다. 유경종 좋다고 했는데, 자, 예은이 아니라 예린이었다면 어땠을지 상황을 한번 질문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랑 만나기로 한 그 노래방에서 아는 남자가, 남자 사람이 딱 있어요. 그럼 딱 어떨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만나기로 하는 그 노래방에서 아는 남자가 딱 있는 거예요.
네. 어, 야, 왜 있냐?
어.
어?
<laughs> 오.
어, 아니, 아는 남자래잖아요.
어.
어, 왜 있냐?
네. 어.
어, 잘 놀아라.
<laughs> 약간 당황할 때는 어떻게 좀 대처하는 편이에요?
어.
그렇게 크게 당황하지 않죠?
저 당황하면 당황이 티나요. 약간 진짜 당황, 당황, 당황.
네.
약간 이, 지금?
어, 약간 당황하면.
약간 당황, 저의, 저에게 당황은 그냥 입에서 당황이 나올걸요?
네. 아, 입에서 당황 이러면 당황하는 거예요?
어, 나 지금 당황?
<laughs> 아, 오케이. 그 말, 표, 감정 자체를 표현을 하시는 편이군요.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자, 자, 그러면 이것까지 한번 알아봤고, 그러면 또 최근 연기 영상도
아!
같이 볼까요?
그냥 뭐든 같이 보기 싫어요. 따로 봐요, 좀.
네.
왜 같이 보려고 해요?
네. 우리 마녀상점 리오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각자 집 가서 좀 봐라. 아, 이 장면일 줄 알았어. 내 상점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줄 만한 건 너? 아니, 사장님은 패션쇼 사이즈가 아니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없어지셨... 아니, 진짜 영상보다, 아, 진짜 나가셨군요. 아, 저 영상 집중하고 있었는데. 네. 어, 아, 그죠.
어? 날아가실래요?
제가요? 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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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해봐, 해봐. 뭐 어떻게 뜨잖아요. 근데 뜨진 못해요. 제가 중력이 좀 있어서.
아, 그럼 제가 이렇게.
네. 앉을게요. 저, 아, 앉을게요. 좀 그렇다. 그냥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하면 뒤로 나가는 걸로. 이렇게 근데 대신 팬분들 앞에 좀 보여주세요. 네. 마녀 역할이었으니까 새침하게.
어, 너무 착하세요.
네. <laughs> 일단 자, 딱 이렇게 보고 이렇게 앞에 보시고, 앞에 보시고 한번 딱 들고, 그러면 들면 전 나갈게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네. 저를 보지 마시고, 네, 또 보여지는, 네.
같이 호흡하는 거죠.
같이 해요? 어, 호흡. 아, 이렇게요?
네.
네.
그러면은 편하게 이렇게 하면은 뒤로 밀려가지고 간단하죠.
어, 좋아요. 어, 좋다, 좋다. 네. 조금만 그럼 사십오 도로 해주세요. 팬분들 보이게. 네, 좋아요.
아,
오케이. 좋아요. 대사 없어요?
네.
어. 이 녀석 이런 것도 없어요? 이 새끼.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요. 연기니까. 어, 네. 어, 연기잖아, 연기잖아. 으아! 오. 어, 밀리네. 밀려. 야. 아니, 근데 이 장면이 진짜 기억에 확실히 남아요.
저 장면 진짜 많은 장비들이 총동원됐었어요.
네. 어, 그렇구나.
네. 저는 뭐 가만히 있는데 정말 많은 장비들이 <laughs> 정말 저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모든 장비들이.
네. 네. 그래서 또 예상한 그 영상이 그대로 나왔던 거고, 그 예린님 그 약속 하나만 해도 될까요? 그 나가면 안 돼요. 아셨죠? 나가시면 안 돼요. 앉아 계셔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어, 제가 특별한 영상을 하나 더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팬분들도 우와! 이러실 텐데 바로 보시죠.
와, 소매치기야 소리 들리자마자 막 이거 이거 다 빼고서 와다다다다 그분이 달려가는데 진짜 대존버. 근데 이거 나가면 안 되죠? 했죠. 아, 아무튼 진짜 멋있었어요. 제가 팬 될 뻔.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 혹시 여자친구 예린 씨 아니십니까?
어, 마, 맞아요. 저 연습실 가는 길에 소리가 들려가지고 나왔거든요.
아,
오케이. 이렇게 <laughs> 여러 출연한 예린님의 드라마 지브이까지 해봤습니다.
네.
보시니까 또
아니, 이 진짜 이 모든 게 다 연기 연습, 연기 수업을 한 번도 안 배우고 찍은 것들이라 되게 부끄러워요.
음, 음, 네.
근데 이것도 저희가 한 입만 그거 오에스티를 불렀었잖아요. 거기서 이제 카메오로 출연을 이렇게 해달라고 부탁하셔서 정말 진짜 갑자기 나갔었는데 저도 한 두 번?
음,
세 번 찍고 끝난 장면입니다.
음. 야, 박수 한번. 네.
스-, 스케줄 다 끝나고 가서 찍은 거예요.
자. 오, 그렇구나. 아니 그러면 마녀도 해보고 십 대 대학생 해보고 뉴스에 나온 대학생 해보고 이렇게 내가 만약에 작품을 딱 한다 이러면 이 역할은 꼭 해보고 싶다. 이 역할.
음, 그럼 엠씨님이 보기에는 저 무슨 역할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아, 약간 그 숲속에 사는 약간 그 공주, 그 서혜진 님이 예전에 맡았던 역할 뭐죠? 드라마에서? 네.
사이코요?
아니 아니야, 사이코가 아니라 그 드라마의 딱 그 캐릭터랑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사이코?
아니요, 아니요. 그 장면이 딱 너무 또 아름다우시니까. 음. 예린님은요?
<laughs> 잘 빠져나가시네요.
<laughs> 예린님은요? 해보고 싶은 역할?
저요? 저 약간 귀여운 막내딸이요.
네. 네. 어.
제가 집에서 늦둥이기도 하고 사랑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네네네.
사랑 많은, 받은 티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재벌 막내딸이다. 이렇게 또 네, 좋습니다. 한번 이렇게 또 스케치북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노래하는 예린 씨를 또 만나볼 차례입니다.
네.
어떤 곡이죠?
네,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정말 여름이랑 찰떡궁합인 노래인데요. 작년에 선보였던 미니 삼 집의 타이틀곡인, 어, Wavy 곡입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함성 소리가 어? 정, 어? 잘, 어? 응원 함성이라는 말이 맞는 말이죠.
맞죠?
응원 함성이 기대되는 곡입니다.
네.
그래서 기대합니다.
듣고 오겠습니다.